안녕하세요, 쥬리에뜨입니다. 자꾸 집에만 있으니까 좀 우울감이 밀려오더라고요. 흔히들 코로나 블루라고 하죠. 오늘 이제 일단 어디를 갈까, 날씨가 너무 좋은데 생각을 하다가, 첫 번째는 사람이 별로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야외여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이랑 같이 가기가 좋아야 되고, 뭐 조금 그리고 기분 전환을 확실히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어디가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 조천읍에 닭머르 해안길이라는 곳이 있어요. 나름 유명한데도 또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곳이고, 여기가 그 검은 모래로 유명한 삼양해수욕장 바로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 조천읍 신촌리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 도시에서 이 지금 코로나 시국에 좀 답답하신 분들이 좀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힐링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닭머르 해안길.
네, 얼른 갑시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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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고고! <laughs> 자, 일단은 우리가 닭머르 해안길이라고 내비에 쳐서 여기에 지금 왔는데요. 사진으로만 보던 유명한 장소는 일단 찾긴 찾았는데, 내비상으로는 무슨 이상한 마을 한가운데 어디를 알려주더라고요. 신촌리 마을 한가운데. 그래가지고 그 지도를 보고 얼추얼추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나왔더니 사진으로만 보던 그 장소가 여기 나왔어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사진으로만 보던 유명한 길이죠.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와, 눈부셔요. 아, 좋긴 좋네. 여기가 그렇게 규모가 이 주변이 크지는 않은데 이렇게 바닷가, 뭐 돌도 보이고 또 작은 정자도 보이고, 그리고 옆으로 난 숲길. 우리 아이들은 요새 곤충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역시나 이 풀들 사이에 있는 곤충들을 찾으러 갔습니다. 조심해. 여기 계단이 높다. 우와, 멋지다.
왜 또 넘어졌어? 넘어졌어? 에이, 왜 넘어졌어?
집에 가서 아빠랑 약 발라야겠다.
천천히 올라오세요. 아, 신발 신고 올라가도 돼요?
신발 벗고 내려.
아니에요. 신발 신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야, 우리 꼭대기에 올라왔다.
와,
와, 예쁘다. 어때?
반짝인다 바다가.
와, 진짜 멋지다.
끝나고 있어. 여기 주변에 낚시하는 분들이 많네. 저기 멀리도 낚시하고 있고.
아, 저 멀리도 낚시하고 계시고. 자, 중간중간에 보면 이런 표식이 보이는데요. 이게 이제 올레길이라는 표시죠. 제주 올레. 여기가 제주 올레길 18번 길이라고 합니다. 올레 18번 길.
조심 조심.
너무 기분.
야, 너무 깊어.
결국 뭐를 잡았어.
자방아깨비. 결국 잡았.
결국 방아깨비를 잡았어요.
나는 방아깨비라서 일단 보내줘야겠어.
보내주세요.
엄청 빠릅니다.
자, 잘 가라 하고, 잘 가라.
알아. 다시.
이게 지금 보면 중간중간에 억새인 것 같긴 하거든요. 요런 애들 보면 이 억새가 맞거든요. 이 억새가 맞는데 애들이 요번에 태풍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애들이 좀 애들이 세게 맞았어, 태풍을.
이렇게 생겼다고 몰라.
여기가 계절마다 주변에 이 억새 색깔이 좀 달라요. 봄, 여름에 오시면 푸릇푸릇한 모습을 또 만끽하실 수가 있고, 지금 같은 가을에 오면 이제 황금빛의 억새 색깔을 보실 수가 있죠. 원래 여기가 바다와 억새와 그리고 정자가 어우러지는 그런 지역이라고 들었는데, 막 이렇게 코스가 엄청 긴 건 아니니까 꼭 뭐 굳이 여기를 방문하려고 찾기보다는 혹시 주변에 들릴 일이 있으실 때 한번 잠깐 들렸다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됩서.